지난 주말 온 세상이 멈췄습니다. 이용자 4,750만 명, 거의 모든 국민이 사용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국민 메신저가 멈췄고 세상이 일시 정지되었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카카오 블랙아웃은 화재로 인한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카카오는 공격적 마케팅으로 금융, 포털, 쇼핑 영역까지 발을 뻗은 IT 공룡 기업이죠. 카카오와 연계돼 생업에 종사하고 있는 자영업자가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예비군과 민방위 훈련, 질병청 등등 각종 공공기관과 시민 간 공적인 메시지 전달 또한 멈춰 불편함이 상당했습니다. 15일 SKCNC에서 화재가 발생했고 전력 공급 차단으로 카톡이 먹통된 후 3일이 지난 이 시점까지 완전히 복구가 끝나지 않았다니 놀라움을 넘어 의아하기까지 합니다. IT 강국 대한민국의 위상이 땅에 떨어진 카카오 불통, 어찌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우선 카카오가 독과점 지위를 가지고 있는 공영 플랫폼 기업으로 성장했음에도 자체 데이터 센터 하나 없다는 점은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직 문어발식 확장, 덩치 키우기에만 몰입했을 뿐 기초 기반 다지기에 소홀했다는 비난을 피할 수 없어 보이는군요. 카카오는 이중화 장치를 했다고 해명하고 있지만 그 장치가 얼마나 충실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은행권 등에서는 플랫폼 재난 사태에 대비해 예비 시스템, 즉 백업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카카오가 제대로 백업 시스템이 없었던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생깁니다. 혹시 백업 시스템, 즉 이중화 장치가 화재가 난 동일 건물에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도 나옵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구축해 놓은 백업 센터가 같은 건물에 있다는 건 아마추어 같은 발상이니까요. 넷플릭스의 경우 카오스 몽키 시스템으로 안전점검을 합니다. 카오스 몽키, 카오스 고릴라, 카오스 킹콩 등 단계적으로 대응 기조를 높여가며 위험에 대비한다고 합니다. 배터리 가열로 화재가 발생하고 전력 공급이 끊기는 정도로 블랙아웃이 일어나는 일은 카카오 정도 규모의 기업에선 발생해서는 안 되는 일인 겁니다. 먹통 사태가 터지자 국회는 카카오, 네이버, SK 관련사 대표를 국정감사 자리에 불러 따진다고 합니다. 따질 건 따져야겠죠. 그런데 국회엔 책임이 없을까요? 20대 국회에서 인터넷 데이터 센터를 재난 대비 대상에 포함시키는 방송통신기본법 개정안이 과방위에 제출된 일이 있습니다. 이 법은 데이터 센터를 주요 방송통신 사업자에 포함시켜 재난 등 상황에 대비하고 수습하기 위한 기본 관리 계획을 수립 이행하도록 하는 법입니다. 이것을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 해당 사업자들은 연평균 매출액의 0.03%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과징금을 내는 법안이었죠. 이 법은 해당 상임위를 통과했지만 법사위에서 막힙니다. 특정할 수는 없지만 여야를 막론한 반대로 통과할 수 없었습니다. 과잉 규제, 이중 규제라는 게 반대 이유였다지만 우리 솔직해집시다. 인터넷 사업자들의 로비에 국회가 휘둘린 것 아니겠습니까? 결국 사업자와 국회 그리고 정부 일각 정책 결정권자들의 잘못된 협업이 이런 결과를 불러온 거겠죠? 이번 카카오 사태가 철저한 진상규명과 책임 묻기 플러스 피해 보상, 즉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 마련 공식대로 해결되길 기대합니다. 데이터 센터뿐만 아니라 부가통신 사업자의 지위를 주요 방송통신 사업자로 규정하는 것 또한 필수입니다. 그래야 이중화 장치 의무화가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첨단 IT 플랫폼 사업자들이 덩치 키우기에만 몰두하여 기본에 소홀히 한 실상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지금 온 나라가 함께 몸살을 겪었습니다. 최민희였습니다.